성경 제가 보는 성경으로 8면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오늘 이 마태복음 6장 은밀하게 행하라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마태복음 6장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산상수훈의 메시지는 과연 어떻게 하면 주님과 이 생명적인 관계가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에 초점을 가지고 주신 메시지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모인 무리 중에서는 유대인들도 있었고요. 또 경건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들이 실천하고 있었던 경건 생활 중에서 그 지표로 삼고 있었던 것이 바로 구제와 기도와 금식이었습니다. 여러분은 현재 이 세 가지를 잘 실천하고 계십니까? 담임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나 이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세 가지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수도 없이 많이 들어봤고 또 그 필요성에 대해서도 인지는 하고 있지만 그것을 실행에 옮기기까지 무수히 많은 인간적인 고민들을 하기도 합니다. 저는요, 요즘 거울을 보거나 또 제가 찍혀있는 그 사진들을 좀 이렇게 보면 다이어트에 대한 자극이 많이 받습니다. 근데 또 반면에 식탐은 또 그렇게 굉장히 많습니다. 살을 빼고자 하려면 정답은 당연히 운동도 해야 되고 식단도 조절해야 하고 하겠지만 반면에 또 식탐도 많기 때문에 내가 과연 지금 이 먹을 양을 줄이고 잘 버텨낼 수 있을까? 이 생각을 수도 없이 합니다. 제가 과거에 이제 신학을 막 준비하려고 마음 먹었을 때 서산에 있는 저희 이제 모교회의 기도원으로 올라가서 21일 동안 이제 금식 기도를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제 월요일에 기도원으로 올라갔다가 금요일이 되면 교회로 돌아와서 금요철에 섬기고 또 주일 섬기고 다시 또 월요일에 올라가서 기도원으로 들어가고 이렇게 3주 동안을 했었습니다. 처음 이렇게 마음을 다지기 위해서 시작을 했었는데 또 이제 부수적으로는 이 체중도 줄이는 효과를 보게 된 거죠. 그 21일 동안 금식을 하면서 한 15kg 정도 빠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물론 그게 이제 보식이 다 끝나고 나서 다시 원래의 체중으로 돌아오기까지 그다지 오랜 시간이 걸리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안 먹고 빼본 기억이 있기 때문에 내가 과연 지금 이 먹는 양을 줄이고서 잘 버텨낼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게 되는 것이죠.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때의 저와 지금의 저를 비교해보면서 조금은 좀 부끄러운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때의 열정을 발판을 삼아서 지금까지 왔는데, 여기까지 왔는데 나만의 방식이 생겼다라는 것에 조금 부끄러웠습니다. 그래서 요즘 계속 기도하고 있는 것이 나 개인의 목회가 아닌 하나님의 목회를 여기서 좀 잘 배우고 완성시키고 싶다라는 그런 소망이 생겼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이 유대인들과 경건한 사람들이 각자가 자기만의 방식으로 구제도 하고 기도도 하고 이 금식을 하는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너희의 이 경건 생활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지적을 하셨습니다. 그들의 경건 생활은 사람들에게 보이는 그 측면에만 치중을 한 나머지 내면의 어떤 그런 진정한 변화라든지 정말 은밀한 가운데 계신 그 하나님과의 만남으로까지는 이어지지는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 세 가지 교훈의 말씀을 주시는데, 그것에 앞서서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지금 우리 시대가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들은 무엇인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지금 우리 시대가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은 5절의 말씀처럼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지금 이들은 주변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거나 재미를 줄 수 있는 것이라면 서슴치 않고 어디든지 뛰어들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중에서도 몇몇 분은 이 SNS라는 것을 하시거나 또는 그 계정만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저도 이제 계정을 갖고 있는데 어떤 유익이 될 만한 영상이라든지 글을 보는 정도로만 접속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SNS라는 것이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끄는 것만이 가치가 있다라고 여기게끔 만드는 매개 중에 하나다라는 사실입니다. 호기심에 처음 이제 시작을 했다가 자칫하면 나 또한 그 나의 인기와 재미를 위해서 막 서슴지 않고 여러 가지 행동을 하는 이런 유혹에 넘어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지금 유대인들이나 이 경건한 사람들 중에서도 초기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점점점 그 동기가 삐뚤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바리새인들이 그랬습니다. 동기가 점점 삐뚤어지니까 이것이 나중에는 발전을 해서 외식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외식자라는 것은 겉과 속이 일치하지 않다라는 것이죠. 우리 다 같이 본문 1절과 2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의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아멘. 먼저 1절을 보시면 외식자들이 누구에게 보이려고 했었습니까? 사람에게. 사람에게 보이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과의 관계의 이 유지를 경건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경건이, 우리의 경건이 훼손될 수 있는 것이, 이 경건이 좀 틈을 보일 수 있는 것이, 이 경건이 유혹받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나를 하나님 앞에 세우기보다는 자꾸자꾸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육체를 가졌기 때문에 이러한 유혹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정신 차리고 있지 않으면, 중심을 잡고 있지 않으면 흔들릴 수 있는 것이 바로 연약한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2절 말씀에서도 보시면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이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서 나팔을 불지 말라. 마찬가지 이 누구에게서 영광을 받지 말라라고 했습니까? 누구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했습니까? 예, 사람에게서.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했습니다. 결국에 이 1절과 2절이 말씀하고 있는 것은 사람에게 어떻게든 인정을 받아보려고 아우성을 치다가 결국엔 가장 중요한 것, 영적인 본질을 잊어버릴 수 있다, 잊어버릴 수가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저 뒤에 16절에서도 보시면 이 금식에 관해서 교훈을 말씀하실 때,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후에 18절의 말씀에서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기보다는, 사람들과 함께 하려고 하기보다는 그 방향을 바꿔서 주님 앞으로 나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누구 앞으로 나아가야 하겠습니까? 주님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야 할 것인가? 오늘 6절의 말씀을 가지고 이 6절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그 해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또 일생 동안에 붙잡아야 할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6절의 말씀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기도할 때에
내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가장 먼저 우리가 해야 할 것은 6절 이 전반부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어디로 들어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내 골방에 들어가라. 여기서 기도할 때에, 이 때에라는 말은 원어로 호탄이라고 읽고 반복적으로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어떻게 그냥 막 내 기분에 따라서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말고 이게 아니라 경건함이 우리 몸에 배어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죠. 뭐 특정한 때만, 기분 좋을 때만, 슬플 때만, 문제를 만났을 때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 반복되는 일상에서 골방을 찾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골방으로 들어가라. 이 골방이라는 말, 낯설지 않은 장소를 뜻합니다. 아주 친밀한 장소를 의미하는데 원어로는 타메이온이라고 해서 차단된 공간, 구별된 공간을 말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골방은 세상 사람들과의 관계를 단절하고 차단을 하고 주님과의 관계를 온전히 회복해서 주님과 긴밀하고 은밀한 관계를 갖는 장소를 만들어라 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기 위해서는 골방을 회복해야 합니다.
주님과 내가 만나는 자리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골방은 또한 침실이라는 뜻도 있는데요. 침실이라고 하는 것은 부부가 함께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외부 사람들이 함부로 드나들지 못하는 공간이죠. 주님과 나와의 사이에서 그 어떠한 누구도 어떠한 일도 방해받지 않는 주님과 나와의 영적인 은밀한 관계, 이 친밀한 관계가 있는 자리가 바로 이 골방입니다. 이런 골방에서 주님과의 긴밀한 만남이 늘 이루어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어떻게 하는가? 이번엔 6절 중반부의 말씀을 보시면 두 번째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입니다. 여기서 이 문을 닫는다라는 표현은 외부와의 단절된 상태를 아주 적극적이고 단호하게 표현한 말입니다. 문을 닫아라. 마음의 결정을 내려라. 그런 상태에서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는 기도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그 과정에서 다른 사람이 개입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다른 사람이 기도하는 내 모습과 그 내용을 다 듣고 있는다면 우리의 기도는 과연 어떻게 바뀌게 될까요? 하나님이 아닌 사람에게 우리의 관심이 옮겨지게 될 것입니다. 과연 여러분의 관심은 지금 어디를 향해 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지금 이 골방에서 기도할 준비를 하고 계시다면 사람들에게 조금의 틈도 보여주지 말고 빨리 문을 닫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문을 닫고라는 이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먼저 담임 목사님께서도 지난주에 하신 말씀을 제가 인용하자면 하나님이 부어주실 그 은혜를 방해하는 것을 차단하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실 놀라운 일에 집중하라라는 것이죠. 이것을 위해 우리는 문을 닫는 행위가 있어야 합니다. 세상을 향한 모든 어떤 감각의 스위치를 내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 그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에 우리의 모든 감각의 스위치를 끌어올리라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황과 환경의 스위치, 세상을 향한 그 스위치는 다 내려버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마음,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에 그 스위치를 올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마음을 주시는 것이고 순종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씀해 보니까 예수님께서 기도의 모범을 가르쳐 주셨죠. 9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잘 알고 계시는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그 기도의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주기도문에는 어떠한 사람들에게 과시할 만한 어떠한 화려한 미사여구도 없고요. 어떻게 또 비탁의 간구를 반복하는 구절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이 기도 뒤에 하나님께 죄 용서를 받기 위해서는 14절과 15절에 다른 사람을 용서해야 된다라는 그런 가르침을 덧붙이셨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단순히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기만 하는 자가 아니라 받은 은혜를 나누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 기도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사랑으로 드리는 기도가 참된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의 아버지는 나를 사랑으로 이끄시고 내가 기도하는 것보다 생각 이상으로 주시기를 원하시는 가장 좋으신 그 아버지, 은혜로우신 아버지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3일 밤에 하나님 아버지를 간절히 부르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를 부를 때 울림이 있어야 하고요. 그냥 막 허공에만 치는 그런 빈 메아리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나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고 사명을 주셔서 나를 또 사용하시기를 기뻐하시는 그 아버지 앞에 오늘 부르짖고 결단하는 나를 발견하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기도하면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약속을 주십니까? 어떠한 약속을 주십니까? 6절 후반부에 보니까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갚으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이 갚으시리라 라는 말씀은 응답하시겠다, 복을 주시겠다, 만나 주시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4절 말씀에서도 보시면 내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18절에서도 보시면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가 주님의 마음에 합하기만 하면 다 지켜보시고 그 언제인지는 나는 알 수 없지만 언젠가는 하나님의 때에 내가 기도하는 것을 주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시고 복을 주시고 만나주시고 갚아주신다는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밀한 중에 보고 계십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금식을 하든 구제를 하든 기도를 하든 어떠한 표를 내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아무도 모르게 하나님과 나만 알면 되는 것이죠. 서도에서 제가 21일 동안 금식을 했었다, 금식 기도를 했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스스로 많이 부족한 걸 알기 때문에 정말 그 시간에는 최선을 다했던 기억입니다. 금요일에 내려와서 이 금요철야를 섬기고 주일을 섬기면서도 물 외에는 일절 아무것도 먹지 않았습니다. 점심시간에는 국수가 나왔었는데 금방 배고파지니까 안 먹고 이 주일 사역을 다 끝마치고 나면 집에 가서 이제 주로 이제 먹었다 보니까 사람들이 저에게 왜 점심 안 먹니? 라고 어떻게 물어보는 청년들도 없었고 성도들도 없었습니다. 그 시간에 제가 21일 동안 금식을 하고 있는지 아무도 몰랐죠. 이제 저희 어머니하고 목사님 사모님만, 그 두 분 외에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금요철에 반주를 하고 중고등부 교사를 하면서도 배고픈 티 하나 안 냈고요. 수염도 말끔하게 깎고 찬양인도 하고 학생들을 그렇게 가르치다 보면 내가 지금 금식기도 하고 있는 게 맞나? 할 정도로 그냥 다 잊어버리고 더 열정적으로 했던 그 3주간의 기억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갚으셨다라는 것을 실제로 체험한 순간이었죠. 찬양에 더 힘이 실리고 학생들을 더 열정적으로 가르치는 그 3주간의 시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공생애 동안 이런 말씀을 자주 하셨습니다. 너의 믿음대로 될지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서 여러분의 믿음의 분량을 조금 더 확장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 자신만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자녀와 가족과 우리 교회와 또 주변에 잃어버린 영혼에게 대한 그 안타까운 마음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이미 멋지게 해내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만을 위해서 아등바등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대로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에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초점을 맞춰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그 기도의 골방을 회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많은데 그 은혜를 망각하면 사람은 왜곡이 변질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 골방에 들어가라. 문을 닫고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더 마지막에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 말씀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새기고 영적으로 주님과 은밀하고 아주 친밀한 교제가 회복되는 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